순복음교회를 다녔습니다. 아침마다 성경을 읽었고 성경에 관해서는 교회 초등부에서 항상 1등이었습니다. 제가 성경 박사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2학년 때 동탄순복음교회를 오게 되었습니다. 오산에 같이 살았던 작은 아빠, 작은 엄마를 따라 교회 수요 예배나 금요철야 등 모든 예배는 빠지지 않고 참석했습니다. 어느 날 수요 예배를 참석했는데 교회 집사님들께서는 방언이라고 하는 기도를 하고 계셨습니다. 처음에 들었을 때는 무슨 외계어인가? 라고 생각을 했고 정말 이상했습니다. 찬양 시간에는 정말 즐거웠지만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했던 저는 설교 시간이나 기도 시간이 되면 항상 잠이 들었습니다. 제가 성령님을 만난 것은 초등학교 4학년 때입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서 저녁에 기도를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항상 기도 시간이면 잠들었던 저는 이번에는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해서 그 방언이란 걸 좀 받아보자, 나도 받고 싶다라는 성령을 갈급하게 사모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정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시작하는데 먼저 회개 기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회개 기도를 하던 도중에 내가 알지 못하면서 지은 모든 행동들이 생각이 나면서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던 도중 갑자기 몸이 뜨거워지면서 나도 알지 못하는 그런 언어들이 튀어나왔습니다. 정말 신기했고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내가 내려놓지 못한 문제들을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방언을 받은 다음부터 설교 시간이 조금씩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5, 6학년이 되었을 때 저에게 사춘기라는 것이 찾아왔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의 말을 잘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항상 사람들에게 반항적이었고 부정적이었습니다. 동생과 자주 다퉜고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입에 담았습니다. 근데 교회 아이들과 많이 싸웠고 저는 교회에서 문제아로 낙인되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인지 전 더욱더 어긋나기 시작했고 가족들과도 많은 다툼이 있던 끝에 결국 가출을 했습니다. 나중에 결국 발견이 되어서 집으로 돌아왔지만 그때 저에게는 정말 힘든 시련이었고 가정에서는 가족과의 관계에서 불화가, 학교에서는 따돌림을 당해 저는 점점 더 엇나갔습니다. 결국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죽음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점점 사망의 길을 가까이 하게 되었고 그렇게 힘든 1년이 지났습니다.
2008년도에 중고등부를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중고등부 예배를 드리는데 찬양이 좋았습니다. 그저 찬양이 너무 듣기 좋아서 그 찬양을 다시 듣게 되고 그 찬양을 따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찬양 사역자가 되고 싶다는 제 첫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찬양팀에 등록을 하게 되었고 다른 때보다 찬양을 할 때는 정말 즐거웠습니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편한 느낌이 들었고 찬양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 중고등부 제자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배우는 거라 정말 자신이 있었습니다. 뭐 난 성경을 잘 아니까 라는 생각으로요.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성경은 그냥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제자교육을 하면서 내가 알지 못했던 말씀들을 깨닫게 되고 더욱 많은 것을 알게 되어 정말 은혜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씀 중에 지옥에 들어가는 자들 중에서 살인을 한 자도 들어간다고 했는데 만약 내가 초등학교 때 자살을 했더라면 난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았을 것이란 생각에 무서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을 다 알지도 못한 채 고통받을 것을 생각하니 정말 제 자신이 부끄럽고 한심스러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한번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2009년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를 갔을 당시 저는 심장의 이상과 천식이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수련회 날 저녁 저는 기도를 하던 중 갑자기 몸이 따뜻함을 느끼며 아픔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즉시 아픔이 사라졌고 지금은 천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은 2011년 여름 팔이 너무 아파 병원을 다녀왔는데 처음에는 목 디스크인 줄 알고 CT 촬영을 했습니다. 그러나 목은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의사 선생님의 말씀으로는 정형외과 쪽이 아닌 신경계 쪽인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대학병원에 예약을 해서 MRI 검사를 받아보라는 조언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전 아파도 기도는 하고 가야겠다는 마음으로 금요철야 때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4일 정도 지났을 때 팔에 엄청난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모두 다 치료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아프지 않게 되었고 지금은 완전히 치료를 받았습니다. 다시 생각해봐도 기도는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사건들을 통해 그동안 나태했던 저의 생활을 되돌아보게 되는 좋은 시간도 되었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다가가는 시간이 되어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옛날 교회 문제아가 지금은 부끄럽고 아직은 부족하지만 학생부 예람 찬양팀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전 그 직분을 정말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거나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시고요. 당신의 마음속에 또한 제 마음속에 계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세요. 항상 당신을 위해 눈물을 흘리시고 당신의 모든 행동에 집중하시고 모든 소리에 귀 기울이고 계세요. 그런 예수님을 위해 당신이 예수님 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라고요. 이젠 주님 앞에 제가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 낮아지려 합니다. 주님, 나의 호흡 다하는 그 순간까지 주님 부족한 제 찬양 홀로 받아주소서. 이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